안녕하세요. 네, 이야기 요정이에요. 자, 오늘은 해와 달이된 남매 이야기를 아, 이거 읽어드릴게요. 어, 이거는 한국 구전 설화집 이 권에 들어있는 거고요. 천구백삼십사 년 칠월 평안북도 선천군에 있는 분이 이 이야기를 들려준 겁니다. 음, 이거는 어, 채록된 건데 좀 평안북도 사투리가 많아요. 네, 그래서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냥 그 사투리도 우리는 그 이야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듣, 들어도 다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자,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어느 산골에 낸 하나이 살고 있더랬는데 집이 가난해서 놈의 집에 가서 방아품도 팔고 배도 배주고 겨우겨우 살고 있었다. 이내는 젖몸이 애기와 대여섯 난 아들과 딸이 있는데 품팔러 갈 적에는 집이다 두고 갔다. 하루는 고개 넘어 부잣집에 가서 하루 종일 방아품을 팔고 개떡을 얻어개지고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는데 고개 하나를 넘어놓거니 범이 나와서 길을 막고 그 개떡을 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해서 개떡을 주었다. 범은 개떡을 먹고 어대매러 갔다. 고개를 또 넘어놓거니 아까 그 범이 나와서 머리에 쓴 수건을 벗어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해서 수건을 벗어주었다. 범은 그 수건을 개지고 어대매로 가버렸다. 고, 또 고개를 넘어놓거니 그 범이 나와서 저고리를 벗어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했다. 내니 저고리를 벗어주는 거니 범은 바닥에 주고 어대매로 가버렸다. 또한 고개를 넘어놓거니 범이 또 나타나서 소매를 벗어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해서 소매를 벗어주었다. 범은 소매를 받아가지고 가버렸다. 또한 고개를 넘어놓거니 범이 나와서 속옷을 벗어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해서 속옷을 벗어주었다. 범은 속옷을 바닥에 주고 갔다. 또한 고개를 넘어니거니 범이 또 나와서 발을 떼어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했다. 내니 팔을 끊어주는거니 범은 팔을 개주고 갔다. 고개를 또 넘어놓거니 범이 또 와서 이 낸을 잡아먹었다. 범은 낸을 잡아먹고 내내 수건을 쓰고 내내 저고리와 초마를 입고 초매를 입고 그 내내 집에 가서 아가야, 오마이 왔다. 문 열라고 했다. 목소리가 저의 오마니 목소리가 아니어서 우리 오마니 말소리 아니다 하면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꺼니 범은 내래 먼 길을 오매 바람을 많이 쐬서 목이 새서 그런다고 했다.
아들은 오만이 손 좀 만져보자. 문구럭으로 디밀어 보라고 했다. 범이 손을 들이밀어 주놓거니 만져보고 우리 오만이 손은 보들보들한데 이 손은 깔깔하다. 오, 오만이 아니다. 범은 내래 부잣집에서 배를 매주느라고 손에 풀이 말라붙어서 깔깔하다. 날래 문 열라고 과했다. 아들은 할 수 없이 문을 열어주놓거니 범은 방으로 들어와서 언나 젖먹이 같다고 언나를 안고서 웃곳에 가서 잡아먹었다. 언나를 먹느라고 오똑오똑 소리가 났다. 아들은 엄매야 뭐 먹어? 하느거니 부잣집에서 콩 닦는 거 먹는다 했다. 나 좀 달라 하놓거니 범은 언나 손가락을 건네주었다. 아들이 이걸 보고 더거는 오만이 아니고 범이 같다 하고 도망갈 생각으로 엄매야 나 똥 매려워 했다. 아, 거기서 누워라 하니꺼니 꿀인내 나서 안 된다. 아, 그럼 뜨락에서 놀아. 밟으면 어떡하네. 어떡하겠네. 아, 그럼 제통에 가서 누워라. 그래서 아들은 밖으로 나와서 멀리 태서 우물역에 있던 나무에 올라가 있었다. 아이들이 어, 똥누레 나가더니 오디 안에서 범은 아들을 얻어 어, 보갔다고 나와서 여기저기 얻어보다가 우물역에 와서 우물 안을 들여다봤다. 우물 안에 있어서 야더라 이리 나오라 날래 나오라 하매 소리텄다. 그 아들이 모양이 우스워서 아들이 히히 하고 웃었다. 범은 웃음소리를 듣고 나무를 태다보고 너들 어디렇게 거기 올라가 있네 했다. 산에 아래 앞집에서 기름 얻어다가 나무에 바르고 올라왔다고. 범은 앞집에 가서 기름을 얻어다 나무에 바르고 올라가려는데 미끄러워서 올라갈 수가 없었다. 너들 어디렇게 해서 올라갔네. 다시 물으니꺼니 어린 채널에 걷는 집에서 도구를 얻어다가 그걸로 나무를 딛고 올라왔다고 말했다. 범은 걷는 집에 가서 도구를 얻어다 나무를 띠그맨 올라왔다. 범이 이 아들 있는 데까지 거의 거의 올라오게 되는 거니 아이들은 급해서 하늘에다 대고 하느님 우리를 살릴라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고 죽일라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이소 하고 빌었다. 새 동아줄이 내려와서 아들은 이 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 범이 나무에 올라가 보는거니 아들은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서 범도 하늘에 대고 빌었다.
하느님, 나를 살리갔으면 새 줄을 내려 보내주고 죽일라면 썩은 줄을 내리시고 내리, 내리시오 하고 빌었다. 썩은 줄이 내려와서 범은 이거를 타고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줄이 끊어대서 아래로 떨어졌다. 범이 떨어진 곳에는 시시대가 비어내 시시끄댕이가 있었는데 범은 시시끄댕이에 찔려서 피를 내고 죽었다. 이래서 시시때에는 지금도 범의 피가 묻어 있다고 한다. 아들은 하늘에 올라가서 사내 아이는 달이 되고 체내는 해가 됐다고 한다. 자, 아, 이 이야기 해와 달이 된 남매 이야기였습니다. 네. <laughs> 아우, 평안북도 사투리라서 좀 어렵긴 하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어, 이렇게 어떤 사투리로 이렇게 옛 이야기를 듣는 거 좀 아마 다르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어, 평안북도 분이 들려준 해와 달이 된 남매 이야기고요. 어, 이 책에서는 보면은 또 어, 충청도 분이 들려준 이야기도 있거든요. 다음에는 그 버전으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